안녕하세요, 휘쌤입니다. 오늘은 메이크업 국가시험 재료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수건부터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흰색 수건 꺼내셔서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 수건에 보시면 이런 마크가 있어요. 마크는 잘라주셔도 되고 아니면 바닥을 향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 수건을 세팅을 하셨다면 쓰레기 봉투를 부착하시면 되는데요. 우리 일반적으로 주방에서 쓰이는 크림백 있죠? 크림백 중짜 사이즈를 한 장 꺼내셔서 뒤로 2, 3cm 정도 돌려주시고, 오른손잡이라면 오른쪽에, 왼손잡이라면 왼쪽에 세팅하시면 돼요. 스카치 테이프 타입을 디스펜서라고 하거든요. 디스펜서 꼭 하나 가지고 가셔서 양쪽에 하나씩 떨어지지 않도록 꽉 부착해 주세요. 자, 쓰레기 봉투를 부착하셨다면 이제 바구니를 세팅을 해볼 텐데요. 자, 일반적으로 A4 용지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흰색 계통으로만 준비를 해주시고, 바구니 위에 키친타올 한 장 깔끔하게 세팅을 해주시고, 저희가 메이크업 들어가는 순서대로 세팅을 해볼 거예요. 자, 맨 처음 소독 들어갈 거기 때문에 소독제부터, 그 다음 베이스 들어갈 거기 때문에 베이스. 자, 베이스는 저희가 초록색이랑 보라색이 있는데 모델의 피부톤에 맞는 베이스 하나만 선택해서 가지고 가셔도 돼요. 자, 베이스 다음에 피부 표현 파운데이션 들어갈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크림 타입 파운데이션이랑 쉐딩 하이라이트 들어가실 거고, 마지막으로 파우더, 투명 파우더랑 핑크 파우더, 네, 이렇게 한 줄에는 순서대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세팅해주시고 뚜껑은 열어두셔도 됩니다. 열어두시는데 이렇게 가쪽에 세워두시고, 저희가 소독도구 세팅할 때 소리가 날 수 있으니 거즈를 한 두세 장 정도 겹쳐서 안쪽에 깔아주세요. 저희가 손가락에 끼는 퍼프는 그냥 놔두시면 안 되고 이런 통 위에다가 꼭 위에 올려서 세팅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브러쉬를 세팅을 해볼 텐데요. 여기 이렇게 지금 칸이 나눠져 있죠? 저희가 다르게 세팅을 할 거예요. 나눠서. 자, 브러쉬들끼리 세팅을 할 건데 저희가 맨 처음 브러쉬 쓰게 되는 게 눈썹이잖아요. 눈썹 브러쉬만 먼저 따로 담을게요. 자, 눈썹에 필요한 브러쉬 먼저 담아주시고, 그 다음에 큰 파우더 브러쉬, 치크 브러쉬, 그리고 펜 브러쉬, 이렇게 큰 것들은 또 같이 세팅을 해주시고, 자, 아이섀도우 브러쉬끼리 세팅을 해주시고, 라이너끼리 세팅을 해주시고, 자, 이거는 더마콜이라는 크림 파운데이션인데요. 그냥 세워두게 되면은 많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서 여기에 꽂아서 세팅을 할게요. 자, 속눈썹 풀도 같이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립 브러쉬, 쉐딩 브러쉬, 하이라이트 브러쉬, 립 라이너. 답이 있는 건 아니고요. 내가 보기에 편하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팅하셔서 바구니에 세팅을 해주시고, 쉐딩 하이라이트 옆에다가 옆에 세워둘 수 있는 것들은 세워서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 퍼프도 세워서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티슈. 저희가 티슈는 깍티슈, 직사각형 깍티슈를 가지고 가도 상관이 없지만 보통 시험 때는 정사각형 깍티슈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 티슈는 이렇게 저는 지금 흰 색깔 커버를 씌운 상태거든요. 네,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A4 용지를 전체적으로 감싸서 세팅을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 바구니 앞에 세팅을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이 부분. 자, 키친타올을 한 3장 정도 세팅을 해주시는데, 키친타올을 세팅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수건이 더럽혀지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세팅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메이크업을 하다가 1과제 때 이 키친타올이 더러워졌다 하면은 2과제 시작 전에는 이 키친타올 한 장을 걷어서 버리시면 되겠죠. 그래서 총 1과제, 2과제, 3과제 해서 총 3장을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키친타올은 수건을 꼭 가리게끔 세팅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팔레트 넣으실 거고 티슈 한 장 뽑으셔서 소독 제품, 뷰러, 스파츌라, 눈썹 가위, 쪽집게, 눈썹 칼. 이 순서는 바뀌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참 재료 목록에 보면은 연필깎이가 있거든요. 연필깎이는 꼭 필수적으로 세팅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각 과제마다 들어가는 속눈썹이 있어요. 이 속눈썹은 저희가 시험을 보기 전에 모델의 눈 길이에 맞게끔 미리 재단을 해두셔야 하고요. 회사마다 속눈썹이 다 다르게 나오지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속눈썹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메이크업 과제명이 써 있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한복이면 한복, 웨딩 로맨틱이면 로맨틱 이런 식으로 과제마다 이름이 써져 있는데 그 이름은 그대로 가지고 가시면은 시험을 보실 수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적혀 있는 이름은 꼭 떼시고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각 과제에 필요한 속눈썹만 꺼내서 세팅을 하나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메이크업 퍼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과제마다 하나씩 사용을 하는데 너무 긴장을 해버리면 시험장에서 이 퍼프를 떨어뜨릴 경우도 생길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떨어뜨렸다 하면 바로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시면 되고, 여유분으로 꼭 2개 정도는 더 같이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솜통이랑 면봉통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 100% 꽉 채워버리면 저희가 꺼냈을 때 우두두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한 80% 정도만 채우는 용도로 이렇게 하나는 솜통, 하나는 면봉통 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구니 안에 세팅하는 것도 꼭 정답은 없거든요. 그냥 딱 봤을 때 깔끔하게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팔레트 세팅을 하셔야 하잖아요. 립 팔레트가 가장 내가 여기 오른쪽에 앉을 거니까 가장 가쪽에 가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눈썹 색상에 들어있는 이런 브라운 계열이 중앙으로 오게끔. 그다음 이렇게 팔레트. 가시기 전에 주의사항을 알려드리자면, 저희가 재료를 준비를 하시잖아요. 준비하실 때 이 부분은 꼭 깨끗하게 닦아가셔야 하고, 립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홈이 많이 패여 있잖아요. 이런 부분도 깔끔하게 문지르거나 아니면은 드라이기를 쓰셔서 매끈하게 최대한 만들어 가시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크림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으면은 안 돼요. 그래서 다 문질러서 부드럽게 해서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브러쉬 같은 경우에도 시작하면 위생 상태를 브러쉬랑 여기 이 딱 테이블을 보는데 브러쉬도 더러워져 있으면 바로 감점 상황이니 브러쉬도 꼭 세척을 해서 가셔야 해요. 그 다음에 각 과제가 끝날 때도 중간에 한 10분 정도 시간이 주어질 텐데요. 모델은 알아서 거울을 보고 얼굴을 지우시고, 수험자는 티슈를 한 장 꺼내셔서 사용했던 브러쉬 다 털어서 원래 맨 처음 시험 봤던 거랑 똑같은 상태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